헐, 이게 막판인가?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뭐라고요? 못 들었어요. 뭐라고 했어?
누가요? 누구 말씀하시는 거죠?
몰라, 뭐라, 몰라, 못 들었어.
음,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 어, 우리 팀 나름 귀여운데 꽤. 기본 스킨 너무 귀엽잖아. 어. 우리 팀 두 명 자요.
얘 누구야? 아, 티모, 이, 이 새끼가?
여러분, 우리 팀 두 명 자요.
뭐라고요?
우리 팀
뭐해? 뭐해요, 두 분? 한 명은 심지어 우리 팀인, 우리 시청자분인데?
안 돼. 큰일 났어.
뭐해? 아, 축구 보면서 게임만 한 건가, 설마?
아, 그럼 할 수 없지. 오케이, 오케이. 딱 맞춰주셨어요.
아니, 아니, 아니. 저, 딴 분도 축구 보면서.
아니, 아니.
아, 아, 못 잡았어, 못 잡았어!
퍼스트 블러드.
아, 못 잡는 줄 알았네.
가자.
아, 뭐야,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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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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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여기.
아, 그래도 우리 잘하고 있네.
아, 누누 이년아.
어디냐, 얘? 제발! 빵! 아.
아, 저 애들이 전멸을 여기저기서 빼는구만.
그냥 그래도 점멸 뺐어. 야, 얘. 오케이! 점멸 딜! <laughs> 점멸 딜 개꿀. 못 잡았다는 거는 사실. 오케이.
이 판 막판인 거예요?
갑니다.
모르겠어요. 아이고.
가요.
아, 난 축구가 한, 이렇게 일찍 시작하는지 모르고 방송을 켰는데.
가자. 어.
아, 미친 누누 새끼야.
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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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누 잡아요, 우리. 윙. 오케이. 유후.
저 하나만, 저 하나만.
아, 아, 미안. 여기 있어, 여기.
아, 이거 못, 못, 못 넘어가네, 저거는. 점프하려 했는데. 어, 이거 그냥 이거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우리? 이거.
못 잡겠는데?
뺏어먹지 않을까?
강타, 강타, 강타.
제발! 빼!
아, 티모 필인데. 얘네 죽이면 돼, 우리가.
네?
죽여요.
죽이라고요? 저 피가 일인데요?
티모 뺏어먹잖아.
내가 피가 일인데. 누가 내가 죽이.
아씨, 티모 필이잖아. 잡아봐. 아무도 안 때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혼자 무리하셨,
아무도 안 때리는 게 아니라 아무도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무리하셨다.
아, 아무도 없었어?
어, 아무도 없었어. 피가 없어, 애들이 다. 우리 팀이.
이제 사려야 될 것 같아요.
응응. 괜찮아, 이제 이길 수 있어요.
맞아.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아까처럼. 아까 다 이겼는데.
그러니까. 난 아까 티모 실명 저거 걸려가지고 저것만 아니었어도 잡았대.
공 찍었다.
가져갈게.
너흰 뒤졌어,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기, 여기 조심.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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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컷.
제압
사장님 어떡해.
뭐야, 씨.
아이고.
아, 미친.
구곤, 구곤. 아, 너무 아까운데? 잡고 싶,
테라코타 가야겠다.
누구, 누구?
잡고 싶어.
안 되겠다.
누구?
답답하다.
잡고 싶다고.
배틀로얄?
아, 배틀,
로얄. 아, 불리한데? 저 일단 궁이 있으니까 저랑 나르가, 아, 나르가
아파요.
도착.
불 아파요.
아, 왜 우리가 한 거야? 이해가 안 가네. 우리가,
시야 싸움도 불리해요. 저희 라인 조금만 더 밀어주면은 유리할 수 있어요. 여기 부시에 있고
아, 나 킬 쓰는 거 깜빡했다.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네, 이거 그치. 아, 저, 이치 에반데.
아이고, 아, 나르 궁 완전 잘 박았는데?
아, 미친. 야, 소르비님 있었어? 나 이거 뭔지 몰라.
마무리.
어디서 나타나셨지? 아, 괜찮아.
저, 저, 저 아까 도망가 있었어. 한타 할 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는 법.
시야가 조금 힘들었어, 우리가.
아, 하필 저거네.
뭔데?
그 포, 포식자
아, 저거, 저거, 아.
완전 빡세요. 상대가 조합이.
이거 빨리 먹고 애들 도와주네.
애들이 개피해서 안 죽어. 그게 개빡.
궁 이십 초.
오케이, 가요, 가요.
사라졌다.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여기. 아, 와드가 없어. 바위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부시에 버섯. 구십 초.
제발! 오케이!
삼 초.
아, 미친. 뭐야? 요건가?
거기 있는 거예요.
음, 내꺼.
제압되었습니다.
우리가 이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와줘. 안 돼, 죽기 싫어.
한 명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누구 잡아야 되나?
아, 미친놈. 정글이라니.
아, 개빡세다 진짜. 피 없다.
어, 무리 no no, 무리 no no. 아니, 블루 뺏었네.
아, 무슨 너너. 스테라 사쿠이언?
우리 이거 시야 보이는 거 사야 될 것 같아.
뭐 시야 보이는 거 뭐야?
왜냐면 버섯 때문에.
우리가 에이피가 없네.
에이피요? 저 더블유 에이피 템 살까요 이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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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탱랭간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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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여기 버섯 있거든요?
위아 칼리, 위아 칼리.
어, 공 걸러요. 아, 티모 물 수 있을 것 같은데 티모 너무 사, 사, 사거리를 안 내주네.
오, 굴러가요. 아, 궁각 제대로 잡아야 될 텐데.
그니까.
장막 빠졌고.
아, 들어가기 졸라 애매하게 해놨다 저거.
궁 한번 써볼게요. 시간 되면.
네.
아, 솔비님 궁 너무.
잘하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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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 뭔 일이야 저거?
아이고, 버섯, 버섯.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빵!
포식, 포식자, 포식자. 저 하나만.
아, 아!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어, 저기, 저.
어, 또, 또!
제발, 아, 이거, 이걸.
너무 늦게 말해. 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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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정확한 타이밍에 잘 말해주지.
아, 내가 가고 있을 때 말해서 바로 꺾기가 힘들었어요.
오케이, 좋았다.
이게, 수레, 수레, 수레.
그래도 좋았어. 두 명 땄어, 두 명 땄어.
하나 남아, 남아있어.
이제 없어요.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거의 포탑 밀고 계세요. 저 수레 밀게요. 아야,
그래, 같이, 미-, 오케이. 이거, 이거 조심하. 칼리야, 칼리.
너무 아깝고.
소리한테 갈게요. <clears throat> 이겨야 돼. 후속기 나올지도 모르니까.
네. 저거, 저거, 저 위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
뭐야, 왜 위로 올라가?
이거, 이거 위치 바꿀 수도 있어, 이거.
아, 씨. 놈.
응, 바보야.
갈게요.
아, 미친놈들아.
야, 이거 미치, 어떻게, 어떻게 이거.
도착, 도착, 도착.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없어요, 우리가 없어.
아, 미친.
어, 잠깐만. 너무 아파. 궁 이십 초?
버섯, 버섯. 우리 버섯을 없을 거를 아무도
제발, 제발, 나 살 수 있어, 나 살 수 있어.
안 하고 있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안 돼, 궁 오 초.
개깨비.
아니, 버섯 잡을 거 우리 필요해요.
그렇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까비.
상대 뭐 갖고 왔지?
어, 바람의 드래곤. 아, 아니, 블츠네, 블츠네.
아, 쓰레, 쓰레기야, 쓰레기.
아, 버섯!
근데 상, 상대가.
씨.
아, 우리 위에도 있었구나. 죄송, 죄송.
근데 나를 죽지 마.
어, 뭐야, 레드도 있네.
버섯 어떡하지? 뭘 사야 되지?
너무 많이 맞.
렌즈야, 렌즈.
아니, 이게 맞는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살았고.
가자.
네, 잡, 잡아요.
집 갔다 올게요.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십오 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티모 미친 새끼 저거.
힘이세.
와드를 사.
아예 일단 걸리면 뒤지는 거야, 새끼야, 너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 그럴게요. 아, 불츠 개 같은 거 저거 진짜 숨어 있었는데. 오케이.
아니, 이거 무슨 물약 사야 돼? 나 알려주면 안 돼, 좀?
오케이. 야, 바이 미쳤다, 방금.
아무도 모를,
바이 미쳤다.
아니, 뭐를 사야지 제 버섯을 어떻게 봐요, 제 버섯?
아니, 혼자 게임하네?
저거 렌즈요, 렌즈.
빨간 와드.
그거는 근데 계속 쓸 수가 없어서.
그거 제가,
그거 어쩔 수 없어요.
아, 버섯 밟았어. 미쳐버리겠네.
응, 안 죽어. 안 죽어. 탱 렝가야 안 죽어.
아, 이게 어시가 없어 버리나?
깨비. 응, 안 죽어. 어, 이건 죽어. 이거 좀 무서워. 이건 많이 무서워. 미안해, 친구들. 응, 안 죽어? 여러분, 탱 렝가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요.
오케이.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꽝. 아! 아! 이게 안 죽어.
아, 미친. 나 이거 죽겠는데, 이거는? 안 죽어.
가요.
아우.
좀 무섭다, 이거.
당했습니다.
이거 도망가야겠다. 이건, 이건 아니야. 너무 없는데?
이벤트 준비.
아, 눈은 너무 센데?
아니, 나 탱이라고, 미친놈아. <laughs> 들어가지 마. 무서워라. 어, 여기, 여기서부터.
또 굴러온다, 또 굴러온다.
오케이!
와, 진짜 바이 게임 짱하네.
아, 이건, 이건 죄송합니다. 이건 진짜 죄송합니다.
바이 죽는다. 와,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 와중에 눈덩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슈.
왜 안 싸져? 왜 안 싸져? 아이, 죽여.
나로.
개빡치네.
아래수, 아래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탱 렝가 꿀잼. 아, 걸어가기 개, 개머네. 와, 이거 영혼의 맞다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간다. 오, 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눈 싸움 언제 끝나냐?
이거 눈 다음에 이기, 누군가 이길 때까지요.
또야, 끝날걸?
응, 삼십 초? 아, 아파.
다 처맞고 있죠, 지금? 하지만,
응. 이거 이기고 싶어, 눈싸움. 좋은 거 줄 것 같아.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승진입니다.
아니, 어디서.
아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뭐, 수목기야, 역시. 좋은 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응, 날 끌었어. 나 탱이야, 이 새끼야. 아, 죽었다.
이겼다.
지지.